오늘 성가대도 오늘 본문 가지고 찬양을 하셨지만 오늘 본문은 핸델 메시아 합창 때 제가 제일 좋아하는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거기에 막 나오다가 이 구절이 오게 되면 Wonderful Counselor, Mighty God, Everlasting Father, Prince of Peace, 그리고 쫙 <laughs> 클라이맥스에 도달하는 그런 구절입니다. 새로운 역사의 소망을 노래하는 거죠. 사막의 샘물이 솟아나는 비전을 보여주고 메마른 땅에 싹이 나는 것을 보여줍니다. 패망한 포로로 끌려가는 역사의 아픔과 어둠 가운데 있던 민족에게 하나님이 열어주시는 새로운 역사의 소망을 보도록 노래 부르는 것입니다. 근데 이사야 선지자는 이 새로운 역사를 이뤄갈 하나님 나라에 쓰임받는 메시아가 한 아이로 온다 그랬습니다. 한 아이로, 어린아이로 온다 그랬습니다. 오늘 이 말씀 이후 700년 후에 베들레헴 말구유에서 예수님이 탄생하신 겁니다. 5절에 보면 어지러이 싸우는 군인들의 신과 피 묻은 겉옷이 불의 섭같이 살라지리 그랬어요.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 전쟁을 좋아하는, 남의 피보기를 좋아하는 군인들의 옷이 다 불에 타 잿더미만 남게 된다 그런다. 그리고 6절에 보면 이 태어날 한 아기가 그 나라의 정부를 어깨에 짊어진다 그랬어요. 우리말 번역에는 정사라고 해서 이게 무슨 말인지 분명하지 않은 건데 영어로 보면 분명합니다. For to us a child is born, to us a son is given, and the government 그랬어요. And the government will be on his shoulders.
한 나라의 정부, government예요. 그리고 7절에 가면 그 정사와 평강의 더함이 무궁하며, 이게 뭔 소리야? 근데 영어로 보면 of the greatness of his government and peace there will be no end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아기가 메시아로 오시는데 그분이 이끄는 정부는 위대한 정부인데 평화의 끝이 없는 평화를 가져오는 왕으로 이 나라를 통치한다 이런 겁니다. 이게 종합해 보면 전쟁을 일삼는 군인들의 피 묻은 옷들을 다 불에 태워버리는 지도자가 나오는데 그가 이끄는 정부는 평화를 이루어내는 정부라는 뜻입니다. 이것이 700년 후에 아기 예수의 탄생에 대한 예언이에요. 정말 요즘 세상 나라 정부 지도자들이 이렇게 되면 참 좋겠습니다. 참 좋겠어요. 요즘은 또 뭐 시리아까지 또 내전 일어나서 독재자 쫓겨났더니 그 사이에 또 뭐 공격하고 <laughs> 전쟁이 또 일어나고 그래요. 이분이 Wonderful Counselor라 그랬어요. 아주 대단히 지혜로운 지도자다. 능력 있는 평화의 왕이다. 그래서 정의와 공의로 나라를 보존하신다 이렇게 합니다. 사막에 샘물이 흐르고 메마른 땅에 생명의 새싹이 돋아나는 것도 오늘 우리네 삶, 가정은 물론 세상 천지에 일어나는 메시아 그리스도가 열어주시는 새로운 역사를 말합니다. 우리 삶도 잘 들여다보면 하나님이 새롭게 열어주시는 사막에 샘이 넘쳐 흐르는 거룩한 생명과 사랑의 새 역사가 있습니다. 오늘 삼배예배 때 성인 세례와 유아 세례가 있어요. 세례 준비를 하면서 제가 오늘 세례 받는 분들에게 이날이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날이라고 했어요. 왜? 하나님이 예수님을 세상에 보내신 목적이 바로 이를 위해서 보내신 거예요. 세례 받는 것은 하나님을 아버지로, 예수님을 주님으로, 성령의 인도하심과 능력으로 새로운 인생을 사는 새 역사입니다. 메마른 사막 같은 인생에서 예수님이 주시는 생명수 샘물이 흘러나오는 새 인생을 사는 것입니다. 저는 오랜 동안 특별히 젊어서 목회할 때는 교회를 통해 대단한 세상 정의로운 변화의 역사를 이루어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교회는 그런 것에 쓰임받는 도구여야 된다.
근데 교회는 세상에서 대단히 위대한 무엇을 이루는 귀한 곳이 아니라 예배 드릴 수 있다는 것 그 자체가 위대함이라고 지금은 생각합니다. 다른 것 아닙니다. 정말 교회에서 하나님 사랑과 예수님 십자가 은혜를 아는 사람들이 자기 삶의 천국을 이루어 세상을 하나님 뜻 이루어지는 하나님 나라를 세워나가야 되기 때문에, 예수 믿어서 내 안에 천국이 없는 사람들이 뭘 하겠어요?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 예수님 때문에 내 안에 천국을 살지 못하면서 뭐 교회를 관심 가지고 열심히 하는 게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예수 믿고 오늘 천국, 죽어서 영원한 천국 살길 바라시는 것인데, 이거 없이 교회 존재 목적 자체가 의미가 없어지는 겁니다. 이 천국에 있는 사람이 이 샘물이 흘러 흘러 세상을 하나님 나라로 만들어가는 거죠. 요즘 세상 돌아가는 것 보고 이에 대한 교회 현실을 보면서 아주 바닥에서부터 교회가 제대로 예수 믿는 기본으로 돌아가야 할 필요성을 절실하게 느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가정들이 가족과 함께 신앙생활 예배 잘 드리는 기본부터 다시 세우는 일이 중요한 것이죠. 그러니 주일이면 가족들이 함께 예배를 드릴 수 있다는 건 얼마나 중요하고 귀한 하나님의 은혜인지 모릅니다. 그래야 가정은 물론 예수 믿는 사람들이 이끌어가는 세상이 사막같이 메마른 땅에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샘물을 맛보는 세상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야 예수 믿는 사람들이 있는 나라에서는 군인들의 피 묻은 옷들이 불에 태워져 버리고 영원 지속 가능한 평화가 이루어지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이 너희들 빛과 소금이 되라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clears throat> 예수님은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그랬어요. 행위가 우선이 아니라 존재가 먼저예요. 존재. 예수로 행복한 존재에서 흘러나오는 것이 세상의 빛이 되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교회는 사람들에게 보여지는 또는 사람들이 중심이 되는 무슨 대단한 일을 해야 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고 영접하고 예수로 행복하고 기쁜 삶을 사는 거예요. 지금부터. 예수로 행복하지 않은 사람들이 뭐 모여가지고 뭐 세상 사람들에게 잘 보이는 대단을 하겠다고 하면 하나님 기뻐하시지도 않고 영광을 가리게 될 겁니다. 내 사막에서 예수님 때문에 샘물이 나온 사람들, 내 메마른 땅에서 새싹이 나오는 은혜를 아는 사람들이 드리는 예배가 교회 모든 것의 중심이어야 하고 목적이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요한복음에서 내 배에서 나오는 생명의 샘물이 흘러 세상을 변화시킬 능력을 가진 생수의 강이 된다고 하시는 겁니다. 구약 에스겔 선지자는 성전의 문에서, 강단이죠. 강단에서 제단에서 흐르는 물이 세상으로 흘러 흘러 넘쳐가 이 물을 마시는 사람들은 죽었던 사람들이 살아나고 열매 맺지 못한 것에 열매가 일어나고 이 물로 자라난 나무의 잎사귀를 바르면 아픈 사람들이 고침을 받는다. 모든 시작은 제단에서 흘러나는 생명수예요. 우리에게는 모든 것이 예수로 시작되는 것이죠. 성탄절을 맞이하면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도전은 아기 예수를 우리 삶 속으로 모시는 거예요. 촛불이 밝혀졌는데 저는 대강절에 이 촛불이 하나씩 우리의 삶에 밝혀지는 걸 visualization, 비전을 보면서 우리 삶에 사랑과 소망과 기쁨과 평화, 그리고 오는 25일 날 11시에는 하얀 촛불이 예수 생명의 촛불이거든요. Christ candle 밝혀지는 거예요. 하나씩 하나씩. 아기 예수 오심을 기다리며 드리는 이런 시가 있습니다. 그리스도 베들레헴에 태어나심이 천수백 년을 헤아리건만 그리스도 내 자신의 마음에 나시지 않으시면 그 영혼은 아직 버림받은 채로니라. 그래서 아직 버림받은 채니라. 그 아기 예수가 우리네 삶 속에 가정에 오시는데 문을 활짝 열고 영접해야 되는 것이죠. 어제 아침에 에스더 재단 힐링 캠프에서 기도를 하고 왔어요. 모두 마음의 치유가 필요한 분들이에요. 그런 모임에 참석했다는 자체가 용기가 있고 복받았다고 저는 어제 말씀 나눴어요. 삶에 문제가 있으면 보통 사람들은요, 자기만이 알고 있는 무덤 속으로 들어가서 안 나와요. 사람마다 다 다르지만 어떤 데 이렇게 사람 만나보면 우리가 볼 때 대수롭지 않은 문제인데 그 사람은 그게 너무 아파가지고 사람 앞에 안 나서고 꼼짝 못하고 숨어 지내는 사람들이 있어요. 주일날 우리 같이 예배드리는 것 같지만 전 어제도 제가 아는 목사님도 계시더라고요.
사람은 누구나 다 어떤 아픔, 어떤 상처, 어떤 슬픔 이런 것들 때문에 정도 차이일 뿐이지 다 자기만 들어가 있는 무덤들이 있어요. 거기서 아파하고 있어요. 안 나오고. 소망, 사랑, 기쁨 그리고 평화의 촛불이 예수님 오시는 계절 밝혀지는 것처럼 그 빛이 밝혀지기를 기도했어요. 그리고 힐링 캠프를 통해서 무덤에서 나오고 지옥에서 나오고 감옥에서 나오기를 소원하는 겁니다. 우리 속회가, 우리 큐티 모임이, 우리 모든 새벽 기도회가 우리의 무덤이 열려 생명으로 나요. 우리의 지옥이 천국으로, 우리의 감옥이 복음의 자유로 나오게 만드는 모든 과정입니다. 빛으로 오시는 주님을 영접하기 위해 마음의 문을 열어주는 일을 서로서로가 기도하고 도와주는 것이 우리의 사명인 거예요. 그래 무덤에서 나와야죠. 예수님 태어나시는 그때 당시의 사람들이 추운 날 방문을 꼭꼭 잠그고 열어주지 않아서 마구간에서 태어나게 한 것처럼 우리들의 마음의 문이 닫혀 있는데 그래서 여는 길은 가장 연약한 것 같은 어린 아기 예수를 받아들이려는 겸허한 열린 마음이에요. 마음이 열려야 되는 거죠. 왜 세상을 구원하러 오시는 메시아가 아기로 오셨을까요? 왜 보잘것없는 미천한 여인의 몸을 빌어 예수님은 태어나셨을까요? 가장 연약한 한 아기에게 우주 만물의 미래가 담겨져 있는 신비함이 있는 거예요. 로마 제국의 식민지 땅 어두운 역사 한복판에 말 구유에 놓이신 아기 예수를 보면서 인류 구원의 하나님 구원 역사를 볼 수 있는 눈과 마음을 가지려면 우리가 정말 더 겸허해져야 되는 거죠. 예수님 한 분 계시면 사막과 같은 나의 삶, 나의 가정, 교회, 이 미국 땅 세계 만방이 사랑이 평화가 가득한 세상으로 바뀌는 새 역사가 시작되는 것입니다. 이런 기도문이 있어요. 이해인 수녀가 쓴 겁니다. 예수 아기시여, 신앙 없이는 차마 알아들을 수 없는 놀라운 약속과 은총의 아기시여, 우리의 어둠에 어서 불을 켜소서. 우리의 어둠에 어서 불을 켜소서. 신앙이 없이는 알아들을 수 없는 아기.
하나님께서 인간의 모습으로 세상에 오셔서 <clears throat> 죄인을 사랑하시고 구원하시고 인도하시는 이 놀라운 사건에 대해 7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 정사와 평강의 더함이 무궁하며 또 다윗의 위에 앉아서 그 나라를 굳게 세우고 자금 이후 영원토록 공평과 정의로 그것을 보존하실 것이라. 그리고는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이루시리라. 그랬어요. 여호와의 열심이에요. 사람의 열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열심이 이를 이루시리라. 그래서 하나님의 열심으로 예수님을 세상에 보내셨고 오셔서 빛과 생명이 되신 겁니다. 그래서 수치와 멸시가, 이 과거의 부끄러운 수치와 멸시가 기쁨과 영광이 되었다. 하나님의 열심. 전 이 구절이 참, 이런 구절이 다 있네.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열심의 최고 증거가 예수 그리스도 이 세상에 오신 겁니다. 그 사랑 때문에 우리가 소망, 사랑, 기쁨, 평화, 생명으로 사는 것이죠. 하나님의 그 열심이 우리에게 담겨져 있으니까 우리도 열심히 살아야죠. 우리도 열심히 살아야죠. 더욱 사랑, 더욱 은혜, 더욱 감사, 더 큰 열정으로 주의 기쁨과 영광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 이사야가 예언하는 이 메시아 탄생의 현장이 어딥니까? 신약성경에서는 말구유예요. 말구유. 사람들이 제각기 자기 살 길을 찾느라 어린아이를 마구간에서 낳아야 하는 산모 이 가정이, 그리고 이 아이는 말밥통이에요. 말밥통에 놓이게 했던 각박하고 아프고 어려운 인생의 현실이었어요. 근데 그 가운데 목자라든가, 목자는 그 시대에 가장 천박한 직업이에요. 부족하고 모자란 사람들이 모여서 찬양하고 감사하고 하나님 위대한 새 역사를 이룬다는 것이 성경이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 임마누엘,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땅에는 평화, 하늘에는 영광의 역사가 시작된다고 외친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성탄절에 하나님의 열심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열심히 살아야 되는 게 뭐겠습니까? 하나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이 임마누엘 복음을 받아들이는 것이고, 두 번째는 우리가 천사가 되어가지고 다른 사람들에게 소망과 힘이 되어주고 예수님 사랑을 나누는 거죠.
무엇보다 성탄의 계절의 핵심은 사랑의 나눔이죠. 소망을 잃어버린 사람들에게, 사랑을 잃어버린 사람들에게, 기쁨을 빼앗긴 사람들에게, 평화가 깨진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그 기쁜 소식, 예수 임마누엘을 나누는 것입니다. 이게 우리가 평상시에 있는 사람들은 모르지만 없는 사람들에게는 말 한마디가, 옛날에 연세대학교 김창국 교수님 이야기인가 보면 어느 학생이 나중에 쓴 얘기. 시골에서 와서 겨우 학교 다니는데 밥도 제대로 못 먹고 연세대학교 이렇게 가는데 어느 날 지나가는데 아마 김창국 교수님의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지나가면서 한마디 하시더래요. 밥 먹었나? 그러더래요. 근데 그게 큰 충격이었대요. 저 교수님이 내가 밥 먹나 안 먹나를 관심 가져주시는구나. <laughs> 힘이 되어가지고 소망이 되어가지고 저희 공부했다. 아마 여러분도 저도 진짜 <laughs> 제 인생 돌아보면 그냥 말 한마디 해주신 분, 내 손 한번 잡아주신 분, 나를 위해 기도해 주신 분, 그것이 나에게는 엄청난 힘이 됐던 일들이 있죠. 여러분 살면서 뭐 대단한 게 필요한 게 아니에요. 어떤 때는 이거 나 혼자 밥 먹어야 되는데 야, 밥 같이 먹자 하는 사람이 있어준다든가 나에게 전화를 해준다는 사람인가? 여러분들이 하고 계시는 거예요. 아마 다음 주엔가 우리 블레싱 스토어에서 난민 아이들 데려다가 작년에도 했나요? 옷 이렇게 주고 뭐 밥 먹고 왔나요? 여러분 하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 스스로가 볼 땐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어떤 사람들에겐 그 나누어진 그것이 삶을 전환시키는 용기가 되는 힘이 되는 거예요. 오래전 아틀란타 저널에 Angels Among Us란 타이틀을 가지고 우리들의 삶 가운데 만난 살아있는 천사들에 대한 이야기 특집이 나온 적이 있어요. 근데 그 특집을 다루면서 그 락그룹의 알라바마의 노래 가사를 거기에 다룬 게 있는데 이런 가사예요. They come to you and me. 천사들은 당신과 나에게 온다. In our darkest hours. 우리 인생 가장 어려운 때에. To show us how to live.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보여주기 위해. To teach us how to give. 우리가 어떻게 나누어야 하는지를 가르치기 위해.
제가 오래전 감명 깊게 읽은 뉴욕타임즈의 짧은 글이 하나 있어요. 존 타마스 억스라는 가수가 쓴 글인데 제목은 스타벅스에서 카푸치노 기계를 잠재운 노래 참새를 돌보시는 하나님이라는 칼럼이에요. 칼럼. 글이에요. 에세이. 실제적인 얘기입니다. 이렇게 되었습니다. 맨하탄 51가와 브로드웨이에 있는 스타벅스에서 추운 겨울 일어난 이야기입니다. 12월에 맨하튼 추위는 사람들을 모두 움츠리게 하고 따뜻한 곳을 찾게 합니다. 그런 날 나 같은 가수들에게는 스타벅스에서 연주를 한다는 것은 돈을 제대로 벌 수 있는 대박의 날입니다. 내 친구와 함께 키보드와 기타 그리고 몇 가지 카리비안식 타악기를 가지고 1940년부터 90년대에 이르는 발라드형의 노래를 부르고 있었습니다. 내가 If you don't know me by now를 감정을 넣어 부르고 있는데 앞에 있는 어느 중년 여인이 손가락으로 박수를 맞추며 노래를 따라 부르는 것을 보았습니다. 조금 별난 아줌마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노래를 끝내니 내게 다가와서 그녀는 노래를 따라 불러 미안하다고 사과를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나는 아니라고 내 노래를 즐겨준 것이 고맙다고 하면서 혹시 다음 노래를 나와 함께 부르지 않겠냐고 초대를 했습니다. 신기하게도 그녀는 흔쾌히 내 제안을 받아들였습니다. 곡을 당신이 고르라고 했더니 그녀가 하는 말이 혹시 찬송가 아는 노래 있느냐고 했습니다. 그래서 나는 어려서부터 교회에서 자랐기 때문에 그 분야에는 자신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아무 찬송이나 제안하라고 했더니 자기는 많이 모른다고 주저하기에 제가 혹시 하나님의 눈이 참새를 보신다, His eye is on the sparrow를 아느냐고 했더니 잠시 침묵을 하던 그녀가 같이 부르자고 합니다. 함께 불렀습니다. 그녀가 부릅니다. Why should I be discouraged? Why should I the shadows come? 왜 내가 실망할까? 왜 내 삶에 그림자가 덮여올까? 그녀의 목소리가 얼마나 간절하고 호소력이 있는지 커피 마시면서 시끄럽던 스타벅스 안에 있던 사람들이 모든 것을 중단하는 것 같았습니다. 카푸치노 커피 기계 소리마저 줄어들더니 완전히 조용해지면서 노랫소리에 빠져들어가고 있었습니다.
노래가 마지막에 이르게 되어 그녀가 I sing because I'm happy. 나는 행복하여 노래한다. I sing because I'm free. 나는 자유하여 노래한다. His eye is on the sparrow, and I know he watches me. 나는 하나님의 눈이 참새를 바라보는데 하나님의 눈이 나를 보심을 내가 안다. 이 순간은 거룩한 순간이 되었습니다. 노래가 끝나니 스타벅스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일어나 기립박수를 쳤습니다. 마치 매진된 카네기홀 연주 마지막 기립박수와 같은 그런 분위기였습니다. 너무 박수 소리가 커서 귀가 멍해졌습니다. 그녀는 부끄러워서 고개를 숙이며 자기 자리로 돌아갔습니다. 그래도 사람들이 계속 박수를 치니까 일어나 인사하고는 이제 커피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하고 인사를 했다. 그래도 사람들이 계속 박수를 치니까 내가 그녀 어깨를 감싸며 오늘 당신의 노래는 너무 아름다웠습니다. 올해 최고의 기쁨을 내게 주셨습니다라고 인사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그녀가 하는 말이 당신이 그 노래를 생각했다는 것이 너무도 신기합니다라고 말을 합니다. 왜 그러냐 했더니 주춤거리며 그녀가 하는 말이 내 딸이 가장 좋아했던 노래입니다라고 했습니다. 정말 그러냐고 놀라 했더니 그녀가 하는 말이 내 딸은 16살이었습니다. 지난주에 뇌 종양으로 세상을 떠났어요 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녀의 말에 놀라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몰라 하다가 결국 괜찮겠어요 하고 물었더니 그녀 눈에 눈물이 고였지만 미소를 지으며 내 손을 잡더니 이렇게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괜찮을 거예요. 그저 계속 주님을 믿고 그분의 노래를 불러야죠. 괜찮을 거예요. 라고 오히려 나를 위로하는 것이었습니다. 그 가사 내용을 보면 하나님이 계시는데 왜 내가 실망하고 좌절해서 이렇게 살아야 하느냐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참새 한 마리도 눈여겨보시고 돌보시는데 나에게서 눈을 떼시겠느냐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때문에, 그분 때문에 I sing because I'm happy. I sing because I'm free. 이것이 우리 노래이고 우리의 간증인 것이죠. 성탄절은 노래를 잃어버린 사람들과 함께 찬양을 같이 합니다.
하나님 사랑의 선물 아기 예수를 우리 삶에 영접하고 우리 삶에 어떤 메마른 사막과 같은 인생 현실이 있어도 예수님이 주시는 그 생명수가 넘쳐 흘러서 천하의 행복한 노래를 부르며 사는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